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크래치 게임 만들기 15강 글자 찍기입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단어를 입력하세요 라는 묻고 기다리기 창이 뜹니다. 여기에 LOVE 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 볼게요. 참고로 입력하실 때는 소문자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넣으면 화면에 제가 넣었던 글자가 쭈루룩 찍히게 됩니다. 한 번 더, 이번에는 hello를 넣어볼까요? 글자를 적어서 넣으면 화면에 그대로 글자가 찍히게 됩니다. 이렇게 글자를 다루는 것도 게임을 만들 때 꼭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만들기 시작! 먼저 고양이는 삭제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 필요한 sprite는 알파벳 sprite 딱 하나면 됩니다. 그래서 글자에서 이 알파벳 중에서 A를 하나만 꺼내주세요. 알파벳의 모양은 지금 하나, 둘, 셋, 세 가지 모양이 있는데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모양을 섞어서 만드는 거는 코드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만약에 이 첫 번째 주황색의 A를 선택을 했다면 이따가 추가를 할 때 나머지 알파벳은 다 같은 종류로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얘를 꺼낼게요. A를 꺼내고 나서 모양에 가보면 A 혼자만 있어요. 여기에 쭉 추가를 해서 Z까지 알파벳을 모두 추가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모양 고르기에서 글자에 다시 들어가서 하나씩 추가를 해주세요. 이게 한꺼번에 드래그를 해서 추가를 하거나 Shift를 눌러서 추가를 하는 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지만 하나씩 추가를 해줍니다. 혹시 <laughs> 여러 개를 추가를 하는 거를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제보 부탁드려요. A부터 Z까지 모두 추가를 해주면은 총 26개가 되죠. 여기서 만약에 빠진 게 있거나 중복된 게 있다면 코드가 제대로 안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꼭 A부터 Z까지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준비가 끝났으면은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드는 길지는 않지만 약간 복잡합니다. 그래서 집중을 하고 블럭 하나하나를 잘 이해를 하면서 따라와 주셔야 돼요. 먼저 이 알파벳을 글자로 만들기 위해서 도장 찍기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추가 기능에서 펜을 추가를 해주세요. 여기에 있는 도장 찍기 블럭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클릭했을 때 글자의 크기를 약간 줄이고 좌표를 앞쪽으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형태에서 크기를 70% 정도로 줄일게요. 그리고 위치는 마이너스 180, 0으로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묻고 기다리기를 사용을 해서 어떤 글자를 적을 것인지 사용자에게 질문을 할 거예요. 단어를 입력하세요 라고 질문을 해줄게요. 대답을 할 때 한글은 불가능합니다. 영어만 가능하고 영어 중에서도 소문자로만 입력을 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는 이따가 코드를 만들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변수의 이름은 순서라고 할게요. 자, 이 변수가 해주는 역할을 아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대답을 넣어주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A, B, C, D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대답에 A, B, C, D가 들어가게 되고 우리는 이 글자 하나하나를 차례대로 화면에 찍을 거예요. 그랬을 때 첫 번째 글자 A를 찍을 순서이다. 두 번째 글자인 B를 찍을 순서이다 라고 하는 몇 번째 글자를 찍어줄 것인가를 결정해 주는 게 바로 이 순서 변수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변수에 0의 값을 넣고 반복하기를 통해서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찍어주는 걸 반복을 할 건데 이때 이 안쪽에 순서의 숫자를 1씩 증가를 시킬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0에서 1이 되었을 때는 대답에 있던 첫 번째 글자 A를 찍을 것이고 그 다음 반복을 할 때는 순서가 2가 되면서 두 번째 있는 B라는 글자를 찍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반복하기에서도 그럼 몇 번을 반복해야 되는가? 여기 대답에 있는 글자의 개수만큼 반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몇 번에 들어가는 코드는 뭐뭐의 길이 대답을 조합해서 대답에 4개가 들어가 있으면 4번 반복하게끔 이렇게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반복하기 안쪽에는 순서가 1일 때는 여기 대답의 첫 번째 글자를 찾아서 찍고 2일 때는 두 번째 글자를 찾아서 찍을 수 있도록 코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블럭은 바로 뭐뭐까지 반복하기 블럭을 사용을 할 겁니다. 방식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모양에 A에서부터 Z까지가 들어있죠. 그리고 그 모양은 각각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럭 R, 블럭 S 이렇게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A라고 하는 글자를 찍기 위해서는 우리 모양 이름에서 앞부분에 블럭 빼기까지 부분은 무시를 하고 A라고 하는 것만 글자를 가지고 와서 대답의 첫 번째 글자에 넣었던 이 A와 같다면 글자를 찍어줄 거예요.
만약에 글자가 다르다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통해서 B랑 비교를 하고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또 해서 C랑 비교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글자가 나올 때까지 다음 모양, 다음 모양, 다음 모양으로 넘기는 것을 반복할 겁니다. 말로 설명을 들으면 굉장히 어려워요. 머리가 굉장히 복잡할 거예요. 블럭으로 하나하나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대답에 있는 글자 중에서 순서에 맞게끔 하나씩 하나씩 글자를 가지고 와야 돼요. 지금 순서가 0인데 제가 이거를 강제로 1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글자인 A만 가지고 와야 돼요. 이렇게 글자를 잘라서 가지고 오는 거는 연산에 뭐뭐의 몇 번째 글자라고 하는 블럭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대답에 있는 글자 중에서 순서 번째에 있는 글자를 가지고 오면 된다라고 이렇게 블럭을 조합을 하면은 실행을 했을 때 A만 딱 가지고 와집니다. 만약에 이 순서가 2번이라면 2번으로 제가 강제적으로 2번을 넣었어요. 2번이라고 한다면 A, B, C, D 중에서 두 번째에 있는 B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비슷한 방식으로 이번에는 이 모양의 이름에서 앞쪽에 뭐 블럭 blah blah 하는 거를 빼고 A, B, C, D라고 하는 끝부분만 가지고 올 겁니다. 그러면 앞쪽에 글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에 알파벳이 오기 전까지가 글자가 6개가 있고 맨 끝에 있는 얘만 가지고 오려면 7번째 글자를 가지고 오면 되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뭐뭐의 몇 번째 글자라고 하는 걸 가지고 와서 형태에 있는 모양이 가지고 있는 이름에서 7번째 글자를 가지고 와라 라고 블럭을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은 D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 D라고 하는 글자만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요 두 가지가 같아질 때까지 다음 모양으로 넘기는 것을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두 개의 조건을 같다 블럭에 넣은 다음에 까지 반복하기와 결합을 해주시고요. 안쪽에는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 지금 순서가 2이기 때문에 두 번째 B와 여기 글자의 모양이 같아질 때까지 반복을 할 거예요. 실행을 해볼게요. 보셨나요? 블럭이 다음 모양으로 반복하는 거를 막 하다가 D가 되어서 멈추었습니다.
이게 오늘 코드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쪽에서 소문자로만 알파벳을 입력을 해주세요 라고 조건을 걸었던 게 모양에 이렇게 글자의 끝에 달려있는 알파벳이 소문자로 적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다 대문자로 적혀 있었으면은 입력할 때 넣는 대답에 들어갈 알파벳도 대문자여야 되고 얘가 소문자면은 우리가 소문자로 맞춰주는 거예요. 만약에 아, 나는 이거 대문자로 꼭 넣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귀찮으시겠지만 이 부분을 다 대문자로 바꿔주면은 그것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좀 어려운 부분이었지만 여기만 이해를 하셨으면은 그 다음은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찾아주는 코드를 반복하기 안에다가 넣어주면은 순서가 1씩 증가를 하면서 첫 번째 글자, 두 번째 글자, 세 번째 글자 쭉쭉쭉 마지막 글자까지 차례대로 모양을 찾아줄 거예요. 모양을 찾았을 때 우리는 펜에서 도장 찍기로 도장을 찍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같은 자리에서 계속 글자를 찍으면 글자가 겹쳐져서 보이겠죠. 그래서 한 글자를 찍고 난 다음에는 옆으로 조금 옮겨줘야 되기 때문에 동작에 있는 X좌표를 뭐뭐만큼 바꾸기 위해서 한 40 정도만 옆으로 밀어줄게요. 이만큼 코드를 만든 다음에 중간 점검을 해볼게요. hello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H부터 쭉쭉쭉쭉 도장을 찍어가면서 글자가 찍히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요거는 원본이에요. 지금 앞쪽에 hello라고 하는 거는 도장 찍기로 그려져 있는 부분이고 얘는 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밀려난 원본입니다. 그래서 요 마지막 부분의 거는 숨기기를 해줄 거예요. 한 번 더 실행을 한다면 여기에 있는 글자와 새로운 글자가 겹쳐져서 보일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한 번 더 hi hi 이렇게 글자를 넣으면 글자가 적히긴 하는데 원래 있던 글자랑 겹쳐지죠. 그래서 새롭게 시작할 때마다 이전에 적었던 글자는 모두 지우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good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깔끔하게 내가 넣었던 단어가 글자로 찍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를 사용할 줄 알게 되면은 게임을 만들 때 대사를 적을 때라든지 강조해야 되는 말이 있을 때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겠죠. 다만 아쉬운 점은 한글은 블럭도 만들어져 있지 않고 받침도 있고 해서 이 방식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이 듭니다. 만약에 한글로 만들려고 하면은 글자를 다 노가다로 이미지를 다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만 된다라고 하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화면에 글자를 찍는 거를 하나의 이런 코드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에요.
특히 반복하기 안에 이 반복하기가 들어가는 이러한 구조는 코딩을 할 때 알고리즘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코드를 공부를 해 두신다면 여러분들의 알고리즘 실력도 쑥쑥 늘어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